블로킹 이후에 넷 커버 넘깁니다. 찬스볼. 이고은 퀵 오픈 신연경 디그, 그리고 왼쪽 때리지 못하는군요. 임명옥은 오른쪽 켈시의 오픈 스파이크로 갑니다. 터치아웃.
자, 결국에는 이제 한 점을 지금 점수가 많이 벌어졌기 때문에 도로공사에서는 한 점이 아쉬우니까 계속 켈시한테 올리죠.
네. 켈시 선수의 오늘 경기 개시 이후 첫 공격 득점이 나왔어요.
그렇습니다.
네.
뭐 모든 선수들이 지금 그 공격 스윙이 원활하게 돌아가질 않고 있어요.
예. 그렇군요. 팔 대 십육 배유나의 서브. 오 번 자리 김주향, 김하경 퀵 오픈 블로킹.
자, 오히려 지금 그 김주향 선수나 최정민 선수나 표승주 선수 서브나 이럴 어, 스윙이 좀 원활하게 돌아가는데 이럴 때 김민희 선수가 좀 스윙을 빨리 해야 됩니다.
예. 아, 켈시의 블로킹, 오늘 블로킹 두 개째. 배유나의 서브. 무릎을 대고 받습니다. 그리고 왼쪽 퀵 오픈 이예림의 디그, 이고은 연결, 켈시의 강타 길게 터치아웃.
자, 좀 밀리는 볼이거든요.
예. 다시 타임아웃을 부르는 김호철 감독입니다.
야, 뭐 빨리 주라니까 내부터 해. 뭘 자꾸 임마 볼을 갖다 죽여. 죽이면 공격수가 전부 타이밍이 다 내려온다니까. 우리 우리가 있잖아. 아태카버 들어가고 뭐 할 거 하고 이런 거 있잖아. 이런 걸 빼먹으면 안 돼. 예? 그리고 우리는 한 방이 없기 때문에 어떻게 하든지 서브 리시브 잘해서 우리가 플레이를 빨리 빨리 가져가서 해야 되는데 항의가 늦춰버리면 안 돼. 오케이? 자, 자.
뭐 여유 있어 하면 안 된다는 얘기죠.
그렇죠.
지금 결국에는 상대팀이 지금 잘 안 돌아가기 때문에 이때 쭉쭉 차고 나가야 되거든요.
예.
그런 어떤 그 어, 코트 안의 긴장감이 역력히 보이죠, 지금.
예. 김호철 감독의 얘기대로 우리는 한 방이 없다. 외국인 선수 주포의 역할이 지금 없다 보니까 아, 굉장히 좀 잽으로 상대방을 교란해야 되는 상황이잖아요.
그렇습니다.
예. 배유나의 서브. 김하경 왼쪽. 퀵 오픈 길게 터치아웃. 김주향.
자, 김정수 길게 잘 봤어요.
예. 달리 산타나 또한 웜업 존에서 박수를 보내고 있습니다.
자, 문정원 선수 손끝 보고 길게 밀어 때렸거든요.
예. 김주향의 득점. 오늘 삼 득점의 김주향. 최정민의 서브. 문정민 리시브가 좀 불안했습니다. 뒤로 퀵 오픈 꽂힙니다. 켈시.
자, 많이 볼이 붙었기 때문에 워낙 뭐 켈시 선수가 정상적인 점프를 하면은 타점이 상당히 높거든요.
네. 예.
블로킹을 좀 늦게 떠야 되죠, 기업은행에서는.
그렇군요. 지금도 백 퍼센트 스윙은 아니었는데 블로킹 위로 들어가고 있습니다. 이예림 빠집니다.
잡으려고 하지 말고 그때는 내 손에 맞추려고 해야 돼요.
아, 그렇군요. 전위에 들어와 있는 전새얀, 켈시의 서브, 김주향 리시브, 그리고 왼쪽 리시브 이후에 공격, 켈시 디그, 이고은 전새얀 퀵 오픈 터치아웃.
자, 지금은 켈시가 아, 오 번 자리에 육 번 자리에 있다가 일 번 자리까지 커버를 하면서 수비를 만들었죠.
네. 아무래도
그러면서 전새얀 선수의 공격 득점 연결이 잘 됐다는 얘기예요.
예. 그렇군요. 일 세트 초반에 비해서 조금씩 호흡이 맞고 있습니다. 언더핸드로 줍니다. 김주영 푸시. 임명옥 뒤에서 백 오픈 스파이크. 천내기 전새얀의 연속 공격 포인트.
자, 이런 겁니다. 왜 그러냐면은 점수가 많이 벌어져도 어, 조금 리듬을 좀 여유를 부리다가 결국에는 금세 따라온단 말이에요.
네. 예. 게다가 아이비케이의 상대는 다름 아닌 십 연승을 달리고 있는 팀입니다.
그렇죠. 저력이 있단 말이에요.
그렇습니다. 켈시의 서브. 김하경 뒤에서 퀵 오픈 온몸으로 버텨냅니다. 임명옥 든든하게 올렸고 이 볼을 정대영 넘깁니다. 기회가 왔습니다. 왼쪽으로 퀵 오픈 다시 디그. 디그 일 위에 빛나는 임명옥 후위 연타. 신현경 오른쪽으로 갑니다. 이 볼을 때릴 수가 없었어요. 네트 밑에서 건져 올린 뒤에 전새얀의 푸시 네트에 걸립니다.
자, 저 범실은 결국에는 지금 이고은 선수의 언더핸드 토스도 어, 너무 네트에 못 붙여주고 있어요.
예. 예. 자, 결국 높이가 낮은 김하경을 빼고 그 자리는 육서영이 채우고 있고요. 언더핸드로 올려준 뒤의 상황이었는데 네트에 걸리는 전새얀.
잘 안 맞았기 때문에 본인이 이제 빈 곳에 어, 연타를 노렸는데 여의치 않았죠.
예. 아, 김종민 감독은 이고은 선수의 토스에 대해서 얘기를 해줬고요. 왼쪽 퀵 오픈 꽂힙니다. 전새얀.
자, 처음으로 가장 세팅이 잘 된 어, 플레이가 지금 나왔어요.
네. 예. 자, 이고은 선수의 패스 관련해서 좀 너무 좌로우로 움직인다라는 얘기가 있었는데,
자, 그러면서 김수희 선수가 어, 반대쪽을 보면서 전혀 못 따라갔거든요.
예.
또 따라갈 수가 없는 상황이에요.
그렇군요. 김희진 빠졌습니다. 점수는 십사 대 십팔. 세터는 이진. 문정원의 서브. 오 번 자리 길게 표승주, 이진 왼쪽 볼이 뒤로 빠졌어요. 블로킹 커버 몸을 던집니다. 이고은 짧게 다시 퀵 오픈 전새얀. 이고은 전새얀 조합은 지금 득점입니다.
자, 그렇습니다. 아, 지금 기업은행은 육서영 선수한테 준 볼이 아, 지금 전새얀 선수가 때린 그런 그 간격의 유지를 해줘야 되는데 너무 벌어졌죠.
예.
그러면서 블로킹, 유효 블로킹 만들어가지고 전새얀 선수가 좋은 토스를 받아서 시키게 공격 득점을 만들었어요.
아, 어, 말씀해주신 대로 이진 선수가 레프트 존의 퀵 오픈 패스는 좀 사이드라인뿐만 아니라 어택 라인 쪽으로 치우쳤어요.
맞습니다.
문정원의 서브. 이진의 이번 연결은 붙여주지만 블로킹! 두 점 차로 따라가는 도로공사!
자, 뭐 점수가 많이 벌어졌다고 생각을 했지만 어, 한 점 한 점 따라오면서 지금 두 점 차까지 벌어 어, 추격을 했단 말이에요.
예.
어, 기업은행이 서브리시브를 바로 돌려야 되겠죠.
그렇죠. 한때는 더블 스코어가 나던 경기였거든요.
그렇습니다.
이제는 십육 대 십팔, 알 수 없는 경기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서브 에이스는 아홉 개, 서브 범실은 스물세 개, 문정원 웰백 톱 랭킹 삼십사 위, 일, 육 번 자리 서브 에이스!
아하.
문정원의 서브 에이스!
자, 이 점수에 가장 또 좋은 문정원의 어떤 그, 어, 모험에 가까운 서브거든요.
예.
지금도 이 중계석에서 보면은 볼의 구질이요, 이게 받기가 어려운 볼이에요.
어, 위에서 볼까요? 구질을 좀 설명해 주세요.
그렇습니다.
와.
아, 뭐 완전히 이렇게 흔들리는 듯한 그런, 어, 구질의 서브거든요.
예. 아, 포효하고 있는 문정원, 이제는 한 점 차. 서브의 리듬감을 찾고 있습니다. 그리고 왼쪽으로 줍니다. 김주향 투블록 상황에서 임명옥의 디그, 선택은 왼쪽. 오픈 스파이크. 김하경 라이트 백 어택. 김희진 건져 올렸어요. 이군 다시 전새얀, 다이렉트 킬이 되지 않고 전새얀의 오픈 강타. 김희진, 김하경 퀵 오픈, 임명옥 랠리 길어집니다. 후위 공격으로 갑니다. 꽂힙니다. 켈시 페인.
자, 전위에서 어, 몇 번의 랠리에 안 통하니까 마지막에는 켈시한테 좋은 볼을 지금 만들어줬거든요.
예.
어, 저런 지금 전략이 아주 좋은 전략입니다.
아, 켈시의 후위 득점. 결국 시즌 슬로우 스타터, 오늘 경기도 슬로우 스타터 다운 한국도로공사. 동점 상황이 되자 박수를 보내는 김종민 감독입니다. 십팔 대 십팔 동점. 서브는 계속 문정원, 서브 범실입니다. 아,
자, 그렇지만 문정원 선수 서브 자리 때 어, 득점을 많이 했죠.
네, 그렇습니다. 아, 이제 경기에 좀 불이 붙네요.
그렇습니다. 인젠 몸이 풀렸어요.
예. 표승주 빠지고 달리 산타나가 들어왔습니다.
자, 이제는 지금부터 일 세트에 어떤 승부를 걸을 수 있는 한 점 차의 점수 차지만 지금부터 이제 경기는 시작됐다고 보여집니다.
그렇죠. 예, 승부수를 던지고 있는 김호철 감독. 서브는 김주향. 이번 시즌 서브에서는 세 개 있습니다. 회전 없이 짧게 떨어집니다. 이건의 백토스. 라이트 백 어택 뚫었습니다. 켈시.
자, 이제 결국에는 뭐 서브 리시브가 지금 안 됐지만은 띄워놓고 이건 선수가 볼 밑에 들어가서 우리 팀에서 가장 좋은 켈시한테 아주 후위 공격이지만 정확하게 다 앞으로 올려, 올려주니까 결정력이 나오는 거예요.
예. 네. 그렇죠. 켈시의 후위 득점. 승부는 다시 원점. 서브 정대영. 서브 에이스 열세 개, 범실은 세 개밖에 없습니다. 물러서면서 길었어요. 다시 올립니다. 언더핸드로 뒤로 산타나 오픈 스파이크. 터치아웃 산타나.
자, 그렇습니다. 산타나가 지금은 어, 타점은 없지만 어, 들어가면서 야무지게 때렸죠.
네. 사실 이정철 위원이 현직에 있을 때는 메디 선수와 함께 공동 후보로 올려놨을 정도의 실력파 산타나 선수 아닌가요?
그러나 그 육 년 전 일이기 때문에 그때하고의 지금하고의 몸 컨디션은요 많이 차이가 나는 것 같아요.
<laughs> 예. 그렇군요. 전새얀의 리시브가 불안합니다. 왼쪽으로 오픈 스파이크 바운드 됐고 산타나 잡습니다. 김하경, 최정민 어택 커버 됐고 이번엔 왼쪽 퀵 오픈 볼 던집니다. 어렵게 살려낸 임명옥, 이 볼을 전새얀 직접 어택 커버, 이 때리지 못하네요. 김희진 김하경, 산타나 볼은 아웃됩니다.
아하. 이제 저런 부분이 순간적으로 볼을 딱 정확히 놓으면서 차 올라와야 되거든요.
네.
그리고 마지막 스텝에 본인의 어떤 예상대로 볼의 위치가 딱 정확해야 되는데 그렇지 못하면 이제 밀려서 아웃이 나가는 거예요.
예. 아, 아 조금 전에 임명옥 리베로의 디그 보셨죠?
그렇습니다.
대단합니다. 이십 대 이십. 전새얀 오 번 자리 길게 김하경 이동 공격 블로킹!
아하.
역전 블로킹! 켈시 페이!
자, 지금은 말이에요. 조금 좀 조심해야 될 게 지금 사이드의 사 번 자리에는 어, 켈시 선수가 있잖아요.
예.
그럼 외발로 최정민 선수가 저렇게 갔을 때 김하경 선수가 조금 이거는 신중해야 돼요.
예. 자, 일 대 일 상황이 됐으나
자, 이랬을 때 사이드로 벌려놓고 지금 이제 이고은 선수가 있잖아요.
네.
이쪽에 승부를 보든지 김희지 선수의 가운데 백어택도 어, 만들어줄 필요가 있어요.
길었습니다. 결국 두 손으로 덮었고 언더핸드 연결 백스텝 임팩트를 줍니다. 그리고 왼쪽 퀵 오픈 위에서 못을 박는 켈시!
자, 볼을 세워주니까 김하경과 최정민이 앞에 있는 어, 블로킹이 의미가 없어요.
예.
어, 거의 블로킹 위에서 지금 갖다 꼽았거든요.
어, 지금 한국도로공사는 이십 분을 지다가 팔 분 동안 동점 역전에 성공을 하고 있어요.
그렇습니다.
이십이 대 이십, 점수는 두 점 차. 전새얀. 산타나의 리시브가 불안합니다. 그리고 왼쪽 오픈 푸시 문정원 이고은 연결 퀵 오픈 다시 블로킹 위로 달려갑니다. 터치아웃 켈시.
자, 켈시의 타점은 뭐 지금 후반에 지금 계속 살아나는데 결국에는 이고은 선수가 볼을 세워서 딱 주기 때문에 타점을 살릴 수 있다는 얘기죠.
네. 아,
기업은행으로서는 그 좋은 그 스코어 어, 점수 차이 있을 때 어, 보이지 않는 범실, 또 아예 결정질 수 있는 그런 어, 시점에서 결정을 못한 그런 후유증이 지금 큽니다.
예. 예. 오늘 빨간불이 들어왔다가 노란불로 바뀌고 이제는 초록불로 바뀐 한국도로공사. 패스페인트 통했습니다. 김하경의 득점.
자, 지금은 김하경 선수가 과감했어요.
네.
앞에 켈시가 떴거든요. 기업은행에서는 아주 다행스러운 어, 패스페인트 득점이에요.
예. 그렇습니다. 이십일 대 이십삼. 김하경의 오늘 경기 첫 득점. 월뱅 톱 랭킹 이십육 위. 세트 부문 사 위 김하경 서비스.
자, 자 앞에 떨어진 볼인데 어, 임명옥 선수하고 문정원 선수하고 같이 붙어 있었거든요.
아, 승부 모르겠는데요. 예.
지금 전새얀 선수하고 셋이 삼 인 서브리시브 체제로 딱 일, 일자로 섰는데 아까는 임명옥 선수 저쪽에 있었거든요.
예. 네네. 그렇죠.
그런데 어, 좀 문정원 선수가 망설인 듯해요.
예. 문정원 이번엔 세터 머리 위로 이동 공격 어택 커버 켈시. 그리고 올려줍니다. 넘깁니다. 뒷공간 신연경 찔리지 않습니다. 그리고 왼쪽 오픈 스파이크 전새얀의 디그 이골 켈시 퀵 오픈.
다이렉트로 처리하는 배유나. 한국도로공사 정말 어렵게 어렵게 세트 포인트를 차지합니다.
자, 지금도 배유나 선수가 조금 더 빨리 처리했으면 오버넷 걸릴 확률도 있었어요.
예.
그런데 역시 노련해서 아주 가볍게
사실 자신의 얼굴 앞으로 볼이 다가오면 손이 먼저 좀 나갈 것 같아요.
아예 허게 되거든요.
예.
허게 된다고요. 일단은 그런데 이제 그거를 어 약간은 좀 기다리는 거죠. 어차피 넘어오는 볼이니까 조금 더 넘어올 때까지.
네. 그렇죠. 아.
어 그래서 오버넷을 방지할 수 있다는 얘기죠.
그렇군요. 일 번 자리로 서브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왼쪽 퀵 오픈 블록아웃 김혜진. 이십삼 대 이십사.
자, 그렇습니다. 어, 지금 사 번 자리에 김희진 선수 어, 이렇게 해서 본인이 주공격수의 역할을 해야 되니까 어, 저렇게 뭐 앞에 있지만은 본인한테 올라오면은 올라오면서 빨리 때려야 돼요.
예. 블로커 케이시 손에 맞고 안테나 터치 out of rally. 점수는 한 점 차가 됐습니다. 표승주의 서브 일 번 자리 이고은 끝내나요? 백시로 가는 켈시 일 세트를 대역전극으로 마무리합니다.
자, 점수 차이가 일 세트에 너무 도로공사가 안 풀렸기 때문에 많은 점수를 리드를 했는데도 그 어, 점수를 지금 기업은행에서 못 지켰거든요.
네. 예.
아, 기회 있을 때 정말로 할 수 있는 걸 다 해야 됩니다.